예, 오늘은 여기 칠곡군 석적읍에 있는 칠곡막국수 왔거든요. 예, 오니까 뭐 물 하나 주고 메뉴판인데 저는 들기름 막국수랑 녹두전 시켰어요. 예, 열무김치하고 무절임, 예, 주더라고요. 예. 근데 열무김치는, 예, 그냥 뭐 맛있는데 무절임은 그냥 뭐 파는 맛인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이거 뭔지 싶어서 이제 한번 컵에다 따라봤는데, 에? 이게 뭐야? 저 막국수 육수더라고. 예. 그러고 이제 막 이상한 짓 하고 있으니까 이제 좀 있으니까 이제 녹두전 이래 나오더라고요. 또 이제 저 이모님이 다 또 썰어 주시더라고요. 예. 이제 뭐 다 썰어가지고. 네. 제가 근데 하나만 잘라달라고 했어요. 예. 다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하나만 일단 잘라달라고 했는데 두 개를 주시는데 제가 하나만 잘라달라 했거든요. 예, 하나 이제 잘라갖고 먹어봤는데 와, 이거 존나 맛있네. 예. 진짜 맛있어요. 예. 진짜 막걸리랑 먹으면은 진짜 한 막걸리 한 10통? 기본 10통 깔고 갈 듯. 인정. 예, 이제 뭐 진짜 맛있어. 맛있다는 말 말고는 대처가 안 됩니다. 예, 그러고 좀 있으니까 이제 또 이 들기름 막국수 나오더라고요. 이게 들기름 막국수 시킬 때 이제 사람들이 저 김가루를 또 따로 달라고 하라고 하더라고요. 예. 이게 뭐 김가루가 들어가면 뭐 맛이 뭐 바뀌니 뭐니 하는데 저는 솔직히 제 입맛에는, 예, 예, 좀 맛이 제 입맛에는 안 맞더라고요. 예. 뭐 맛이 없어. 그냥 뭐 느끼한 맛밖에 안 나. 하고 이제 김가루를 넣으니까 오히려 저는 좀 괜찮더라고요. 예. 일반인 입맛이거든요. 예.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김가루 넣으니까 예, 진짜 그냥 감칠맛도 더 좋아지고 예, 괜찮았어. 그리고 이제 이거 막국수 육수 넣었는데 난 이게 제일 괜찮더라고. 예. 솔직히 미식가도 아니고 그냥 맛있는 게 맛있는 건데 이거는 호불호 많이 갈릴 맛. 그리고 이제 이거 녹두전 또 아깝잖아요. 이게 또 나중에 되면 눅눅해져서 맛이 없을 것 같더라고. 예. 근데 이제 어쨌든 뭐 결국엔 다 먹었어. 뭐 맛 솔직히 막국수는 호불호 많이 갈릴 것 같고 녹두전은 누가 먹어도 맛있을 것 같다. 녹두전이 여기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. 오늘의 총평은 그냥 뭐 녹두전이 들기름 막국수보다 더 맛있다.